반복되는 기근으로 극심한 빈곤에 시달리는 아프리카. 그 중에서도 에티오피아는 심각한 식량 위기를 겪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대다수의 주민들이 농사를 지어 삶을 살아가지만 화학비료로 인한 토양상태 악화와 병충해에 약한 종자들로 인해 주민들의 고통은 더 심해져가는 상황입니다. 바로 이것이 월드비전이 에티오피아에서 사업을 시작한 이유입니다. 월드비전은 근본적인 식량 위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고민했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친환경 저투입 농업 씨감자 사업을 에티오피아 훌라 지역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에티오피아가 매년 기근을 겪고 있는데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인가 고민하다가 양질의 씨감자를 보급하면 감자 생산이 늘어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에티오피아는 또 이 감자 생산하기 굉장히 적합한 환경을 갖고 있어서 기근을 해결하는 데 가장 좋은 방법으로 양질의 씨감자와 친환경 농법을 도입하게 됐습니다.
친환경 저투입 농업은 자연 친화적인 농법을 말하는데요. 기존 농업 방식과 가장 큰 차이는 화학 비료나 농약을 제한하고 최소 경운으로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를 찾아 땅 덮기를 해 습기와 영양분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용을 최소화해 극빈층의 주민들도 어려움 없이 농사를 짓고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월드비전의 농업 모델입니다. 사업 초기 월드비전의 친환경 저투입 농업 방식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의구심을 가졌지만 지난 3년간의 지속적인 노력과 성과로 에티오피아 정부기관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ጥርጣሬ ነበረ። ጥርጣሬው የሚመነጨው ያው ልምዱ አልነበረም አርሶ አደሮች ጋር። ስለዚህ እሱ የልምድ ችግር ስለነበረ የተወሰነ እንቅስቃሴዎች ቢኖሩም ልምዱ ስላልነበረ ጥርጣሬ ነበረ። እንግዲህ ይሄ ጥርጣሬ የተወገደው ያው የተለያዩ የመንግስት አካላት ስራ ሰርተዋል። አንዱ የእኛን part ብናይ inspection ማድረግ ነው። Inspection በተደጋጋሚ አድርገናል። በዛ ምክንያት ጥርጣሬያችን የተወገደ።
친환경 저투입 농법은 무엇보다 빈곤에 허덕이던 주민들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Danchahona gawinke hirre ka'ne afi'nummohunni wole woce fushshineemmoti hoogginke daafira kompost lophitiyo mitu ooso tamaarsiisidhanno, mitu babbaxxeyo looso loosse umonsa woyyeessite wolehono lawishsha ikkitiyo.
씨감자 사업이 시작되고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생산량이었습니다. 관행농법과 비교해 친환경 저투입 농법 씨감자의 생산량이 3톤 이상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아프리카 평균 감자 생산량 그리고 전 세계 감자 생산량 평균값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가장 고무적인 성과는 국제감자연구소에서 훌라 지역 씨감자를 구입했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 식량 문제 해결을 위한 국제연구기관이 월드비전의 씨감자를 구입했다는 것은 월드비전의 씨감자가 생산성뿐만 아니라 씨감자 자체의 질에서 다른 종자들에 비해 전혀 뒤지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All right, is it possible really to produce seed potato without applying chemicals? That's the question actually. In Ethiopia, potato is grown in the highlands where the Phytophthora infestans, that's the late blight diseases, pressure is very high. We saw at Hula is a very unique one. We saw the quality is very high. International Potato Center, we also decided to buy large amount of seed potatoes. The seed potatoes produced by the Hula cooperatives are really very nice. We witnessed that at the field level. We are following them also now.
에티오피아 정부기관인 농업진흥과에서는 이 사업이 기근을 겪고 있는 다른 지역에도 확장되어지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ወረዳ ያመጣው ለውጥ አንደኛው የዘር ምንጭ ሆኖ አገልግሏል። ሁለተኛው ድሃ አርሶ አደሮች ሳር ቤት ከሚያድሩበት ቆርቆሮ ቤት መስራት እንዲችሉ ማሳደግ የሚችልበት አቅም ይኖረዋል። በዚህ ደረጃ ትልቅ የዘር ምንጭ ሆኖ የማገልገል እንትኑ ትልቅ እድል አለው።
친환경 씨감자 사업을 통해 훌라 지역의 부모들은 스스로 아이들을 지킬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주민들의 미소에서 이 땅에 시작된 희망을 봅니다. 에티오피아의 변화가 더 넓게 퍼져 기근을 겪고 있는 다른 나라에도 전해지길 기대합니다. 이 가슴 떨리는 여정에 함께해 주신 후원자님께 감사드립니다.